자, 조깅이죠. 조깅이라는 것은요, 자, be good for죠. Be good for 어디 어디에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는 어디 어디에 유익하다 뭐 이런 얘기죠. 자, 우리 건강에 좋아요. 건강. 그렇죠. 그런데 말이죠. 그것은, 자, 조깅이죠. 조깅이라는 것은 또한 어디 좋냐면 우리의 행성에도 좋습니다. 우리 행성. 그러니까 우리 행성은 여기서 지구를 얘기하는 거죠. Also 또한이죠. 자, plogging이라는 것은 어, 새로운 유형이죠. 새로운 유형의 of는 의죠. 운동이다라는 얘기죠. 이 단어는 이 단어는 이 단어는 결합을 했어요. 결합, combine, 결합시키다. 음, 조깅과 plocka 뭐야? Plocka up 이거를 어, 결합시켰습니다. 자, 이는 로 이런 얘기죠. 스웨덴어로, 스웨덴 말로 그, 그 plocka up은 의미한다. 뭘 의미할까? Pick up을. 음, 이렇게 줍다 이런 얘기죠. 어, 줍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plogging이 뭐냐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더 내려가 볼까? 음. 아, 매우 simple, 간단합니다. Simple, 간단한 또는 단순한 이런 얘기죠. 너는 필요합니다. Need, 필요하다. 음. 어, 장갑 한 켤레. 글러브, 장갑이죠. 장갑 한 켤레. 그 다음에 trash bag, 쓰레기 봉투. Trash 쓰레기야. 쓰레기 봉투가 있으면 되는 거야. 됐죠? 음. 자, then 그리고 나서 시작합니다. 조깅하는 것을 시작합니다. 자, when 뭐 할 때죠?
당신이 쓰레기, trash, 쓰레기를 보게 되면, 쓰레기를 보게 되면 pick it up, pick it up, pick up, 집어드는 거죠. 줍다. 쓰레기 보게 되면 주워라. 동사 원형 시작하고 있죠. 동사 원형. 이러고 하면 뭐뭐 해라 이런 뜻입니다. 뭐라고 한다? 명령문이라고 합니다. 명령문이다. 그러니까 집어, 집어라, 주워, 주워라 이런 얘기죠. Then 그런 다음에 put in in your, 그러니까 넣는 거죠. 넣, 넣어라. It, 쓰레기를. 약간 이건 그냥 형광펜으로 해야겠네. It은 여기서 뭘 말하는 거냐면은 그 쓰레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쓰레기를 음, 어, 너의 쓰레기 봉투에 집어넣어라. 이 운동은 이 운동은 어, 더 effective, 효과적입니다. 음, 뭐보다? 단지 조깅 하는 것보다 이런 말입니다. 알겠죠? 멈춰서고 멈춰서서 어, 주워라 쓰레기를, 그죠? Stopping, picking up 되겠습니다. 이게 주어죠. 동명사 주어죠. 멈춰서서 쓰레기를 줍는다는 것이 makes, 그죠? 어, 뭐뭐 하게 하다 이런 얘기죠. Make 사역동사죠. 음, 사역동사입니다. You 목적어죠. Move 동사 원형이죠. 음. 움직이게 한다. 더 많이. 자, move 움직이는 거야. 음, 움직이게 하는 거야. 당신을 more 더 많이. 자, 이것은 도움을 준다는 얘기죠. 당신이 어, 태우는 걸 도와주는 거야. 더 많은 칼로리를, 맞죠? 더 많은 칼로리 태우는 걸 도와준다. 만약에 당신이 좋아한다면, 운동을 좋아한다면, 그리고 환경을 좋아한다면, 환경을 사랑하는 거겠지 뭐. 그러면 해봐라. 명령문이야. 해봐라. 어, 자, try, 시도하다. 해봐 한번. Plogging을 한번 해봐. 그것은 keep, 유지시켜 줄 거야. 자, 그럼 it이 바로 뭐냐면 바로 plogging이 되겠죠. Plogging은 어, both, 둘 다를, 인간과 지구 둘 다를 빈칸으로 유지, 유지시킬 것이다. Both A and B. A와 B 둘 다 뜻이죠. 수고하셨습니다.